아유,
이야, 대단하다, 야.
몇 마리야, 진짜?
이거
자, 이게 한 좌대 하나에서 나온 거라고?
이틀 한 거야, 이틀.
이틀? 아, 그러니까 이틀인데 좌대 하나에서 나온.
그래요.
자, 반말을 하지 마시고요. 방송입니다. 우리 아버님 방송에 좀 익숙치 못해.
늙으니까 뭐 그런 뭐 아들한테 가.
아, 죄송합니다. 조사님. 아유, 지금 숫자를 너무 많아서 그냥 세기가 싫습니다. 뭐 그냥 좀 게을러서 그냥 제가 세 마리 단위로 끊어보겠습니다. 세 수, 여섯 수, 아홉 수, 12수, 아유아유, 야차차차, 15수. 그래도 얌전합니다. 여기 얘는 월척입니다. 에휴, 자, 잡시오.
살려줘.
아유, 가만히 있어봐요. 잠깐만. 15수, 18수. 자, 여기까지 21수입니다. 21수 방생하는 영상까지 찍고요. 자, 제가 기억하는 한 주로 밤 시간대에 많이 나왔고요. 그리고
아이고, 거기까지 가.
아버님이 반대편에서 낚시를 하셨는데 밤에 그냥 끝도 없이 계속 낚았다고 합니다.
나는 왜 쪄 거기다가?
밤새도록 그냥 낚으시고, 자, 그리고 자, 아버님은 꽝 치셨다고 합니다.
거기다가 왜야? 오름수위 조항이지.
그리고 역시 낚시는 실력입니다. 자, 21수 끝났습니다. 자, 지금 비오는 오름수위 조항이었습니다.